엄마의 손길을 기다리는 강아지들. 엄마 손만 있으면 그렇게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응? 손만 보여줬는데 그렇게 좋아해? 응? 아이 이뻐라, 아이 착해라. 옳지. 아이고 얌전해, 아이 똑똑해. 막내가 이렇게 똑똑해요. 애기가 뭐 이렇게 똑똑한 거야? 애기가 이렇게 얌전해도 돼? 응? 아가. 덕구야, 아이고 이뻐라. 손도 주는 거야. 달라고도 안 했는데 막 주는 거야. 응? 아이고 이뻐라. <laughs> 일로 올라와. 옳지. 아이고 이뻐라. 짱아야, 오구야, 오순아. 그냥 햇빛 쬐래? 엄마가 안 놀아줄 거 알지?